우리나라가 국제우주조약에 가입한 지 14시 되는 것과 관련해서 박경수 국가우주개발국 부국장이 5일 조선중앙통신사 기자와 회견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주체 98 2009년 3월 5일과 10일 우리나라는 국제우주조약, 달과 기타 천체들을 포함한 우주 탐사와 이용에서 국가들의 활동 원칙에 관한 조약과 우주 공간으로 쏘아올린 물체들의 등록과 관련한 협약에 각각 가입하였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는 우주조약 당사국, 등록협약 당사국으로서 우주의 탐사와 이용 분야에서 주권국가의 권리를 당당히 행사할 수 있게 되었으며 우리의 우주 활동은 국제법적으로 담보되게 되었다. 우주조약은 모든 국가가 달과 기타 천체들을 포함한 우주를 차별 없이 평등하게 이용할 때 대한 원칙, 우주를 평화적 목적에서 연구 및 이용할 때 대한 원칙, 우주의 개발과 이용에서 국제적 협력을 강화할 때 대한 원칙을 비롯하여 국제우주법의 기본 원칙들을 규범화하였으며 우주활동과 관련한 전문 분야의 국제조약인 등록협약은 우주에 발사한 물체들의 등록과 관련한 문제들을 규제하고 있다. 우주의 개발과 그 이용의 필요성은 날이 갈수록 증대되고 있으며 따라서 그를 통하여 지속적인 경제 발전을 이룩하고 인민들의 복리를 증진시키려는 국제적 움직임은 더욱 활발해지고 있다. 인공지구위성 제작 및 발사국인 우리나라에서도 국가의 통일적인 지도 밑에 우주개발 사업이 힘있게 추진되어 왔으며 괄목할 만한 성과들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 인공지구위성의 다기능화 고성능화를 실현하고 그 믿음성을 제고하기 위한 사업에서 부단한 진전이 이룩되고 운반 로켓용 대출력 발동기 개발에 성공하여 각종 위성들을 해당한 궤도에 쏘아 올릴 수 있는 확고한 담보가 마련되었다. 우주과학기술 성과들을 농업과 수산, 기상관측, 통신, 자원탐사, 국토관리와 재해방지를 비롯한 여러 부문에 도입하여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을 힘있게 추동하기 위한 사업이 활기를 띠고 진행되고 있다. 이 모든 성과들은 우리 우주개발 사업의 밝은 앞날을 예고해주고 있다. 그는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